제육볶음은 이제 이 레시피로 정착할게요. 먼저 고기는 키친타올에 핏물 닦아주시고요. 팬에 양념 바로 시작할게요. 설탕, 간장, 맛술, 고춧가루 넣어주시면서 중간중간 조물조물 해줄게요. 간마늘, 굴소스, 매실액, 고추장 자세한 레시피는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고추장 많이 넣으면 텁텁해져요. 양파 1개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대파도 큼직큼직하게 썰어 주실게요. 마늘은 편썰기 해주시고 청양고추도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재료 준비하는 동안 재워둔 고기는 인덕션 7단계 정도의 센 불에서 볶아주시고요. 고기가 80% 정도 익었을 때 야채 넣어주세요. 청양고추는 깨 뿌리기 전에 투하, 통깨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